싫어요.
저항하지 말아라, 브로냐. 공동의 의지를 받아들여.
아니요. 그건 제가 원하는 게 아니에요.
그분들께서 약속하신 미래를 보렴, 브로냐. 가난, 추위, 고통이 없는 세계, 더는 죄수처럼 존속할 필요 없는 세계, 우리가 영원히 지킬 수 있는 세계란다. 왜 항변할 수 없는 힘과 마주쳤을 때 우리가 처음으로 떠올리는 건 그 요구를 들어주는 것이 아닌 영원히 거역하고 귀를 막는 것일까? 그건 인간의 본성 깊숙이에서 소멸되지 않는 우매함과 비겁함이다.
입모양 잘 맞아 그래.
그것들을 떨쳐내고 널 속박하고 있는 굴레를 풀거라. 스텔라로는 인류를 진화로 이끌 것이며 그분은... 결국 왔군. 이 눈보라가 너희를 묻어버릴 거라 생각했는데.
꿈 깨! 널 때려 눕히기 전에 우린 안 무너져! 너희...
끝났나? 작별할 시간은 충분히 준 것 같군. 널 여기로 데려온 또 다른 이유를 말할 때가 됐다, 브로냐.
또 다른 가스라이팅.
네 선택을 보고 싶어. 난 모든 진실을 내게 알려줬다. 그래, 네 선택은 그거구나. 알겠다, 브로냐. 안타깝게도 넌 아름다운 세계를 볼 수 없을 게다. 넌 마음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없어. 알겠니? 넌 응당 새로운 세계의 어머니가 되어야 해.
땅이 흔들려!
이 도시 벨로보그의 운명은 정해져 있고 그 미래는 우리 소나귀에서 펼쳐질 것이다. 그리고 너흰 이 새로운 세계의 초석이 될 테지. 옛것을 타파하지 않고선 새 것을 세울 수 없다. 소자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라, 창조의 엔진이여!
축성가의 고대 로봇이야. 다들 조심해!
그치, 다들 그게 먼저 보이지.
모조리 쓸어버려라! 이것이 그분의 힘이다!
듣자니 이 힘이 솟구쳐 노래하는구나. 스텔라론이 내게 한 약속이야말로 이 세계의 유일한 희망이지. 700년 전 그것은 반물질 군단을 몰아냈고 오늘은 너희도 모조리 말살할 테다!
말살할 테다.
간지럽지도 않군.
이게 불척자로 변신할 건가 보네.
인류, 언제나 연약하고 우매하며 주제를 모르지. 너에게 절망을 선사하마!
이걸 뽑네.
말도 안 돼.
보존의 의지는 이미 선택했어요.
너희 이 세계의 곤경에 대해 아무것도 몰라. 그 끝에 있는 곳에 대해선 아무것도 모른단 말이다.
멸망할 운명이라고 해도 우린 손을 잡고 그 어둠 속으로 용감하게 걸어갈 거예요.
아니, 우리가 있으니까 그런 결말은 일어날 리 없어.
나! 스텔라론이 모두를 바꾸리. 스텔라론의 힘과 난 함께다. 너흰 구세계가 붕괴하기 전 최후의 발악일 뿐이지. 신이 새로운 세계를 건축하리라!
그러니까 본인이 신이라는 거지? 연출 쩐다 진짜.
제대로 힘은 희망을 주지!
이야.
내가 수호하지.
이야.
내가 승리니!
아, 졌어요. 들어가세요.
스텔라론은 미래를 약속했다. 모두 삼키리라!
뭐지? 갑자기 왜 이렇게 예뻐 보이냐?
어머니, 이제 꿈에서 깨어나셨나요?
이번 개척은 정말 힘들었어. 우리가 성공했다고. 근데 스텔라로는 어떡하지?
야, 37이 존나 눈치 없다.
전에는 항상 웰트 아저씨가 처리해줬는데.